오?
어, 뭐야, 딴 사람을 다운시켰네? 오케이, 어디?
더티?
더티. 더러운 곳. <laughs>
<laughs>
두두. 아, 오늘 새벽 3시까지 깨어있어야 돼요.
왜요?
저 그 에이펙스 다음 시즌 트레일러가 오늘 나오더라고요.
아,
원래, 아, 포나 때문에 지금 요즘 에펙해요. 포나 너무 재미없어가지고 지금.
근데 시즌 끝날 때까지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그때까지 다른 게임 하면서 버텨야지. 아, 진짜 마크라도 막 해야 되는데. 에펙도 핵 때문에.
맞다. 내일인가 그거 하지 않아요? 스킨 주는 거 대회?
어, 아, 네. 아, 나 이번에 미션 너무 에바예요. 파란 상자 열기랑 라마 열기. <laughs> 운빨 미션.
맞아요. 저 아까 라마 안 부시고 그냥 여는 거 답답해 죽을 뻔.
이게 솔직히 뭐냐, 운 없는 사람은 아예 못 깨는 미션이잖아요.
그쵸.
말도 안 되는 미션을 넣어놨어. 안녕. 보시네. 어제 그거 얘기했어요, 루생님이랑. 요즘 포나가 약간 조금씩 재미가 없고 지루해지는 이유가 미션들이 옛날에는 그냥 알아서 깨졌는데 요즘에는 약간 그거잖아요. 직접 깨려고 댕겨야 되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가지고 그것도 비하했고. <laughs> 비하? 비판. <laughs> 드럼건 그때 부활했었잖아요.
네.
근데 드럼건 바로 너프 시키니까 우리가 드럼건 옛날 그 맛에 쓰는 거지 왜 너프 시키냐, 이럴 건 바우스 뽑았지 그 얘기했었거든요. 진짜 이씨 그럴 건 바우스 뽑았지. 어, 쏘지마. 얘가 알아서 쏴요.
오케이.
쉴드 25. 아프냐? 난 안 아프다. 네가 때린 만큼만 때렸다.
쉴드 게임? 오케이.
오케이, 푸시. 아, 요즘 택티컬 진짜 쓰는 맛 없다 근데 진짜 데미지 센데. 아니요. 에이 에이 에이. 어, 딴 팀, 씨, 아, 씨, 친구 하나 더 있다.
어디까지가, 아, 친구도 근데 딸피.
아, 짝실 좀 마시자. 난 진짜 요즘 포나 너무 안 해가지고.
나이스.
친구는 다운.
힐템이 없네.
여기, 여기 구상. 구상 챙겨왔어.
Thank you. 스나 줄 테니, 붙었다.
왔다, 왔다. 다운.
<laughs> 뭐야. <laughs> 깜짝이야.
쉴드 깼다.
확인. 일본인 잡았다.
아이씨.
<laughs> 아이고. <laughs> 아이고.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어, 뭐야.
뭐야, 뭐야, 이건 또 왜 이래. <laughs> 또 왜 저래. 자,
어, 이쪽 있다.
오케이.
어, 까비.
아, 100m. 까비. 쏘리. <laughs> 내려갔어요.
네. 딴 쪽에도 애들 있어요.
쉴드 깼고.
어, 나이스.
아래 친구도 쉴드 깼어요.
네.
오, 장전. <laughs> 죽을 뻔했다. 쉴드 깼어요?
오케이.
어디 거구나.
어, 내려갔나?
또 내려가? 적당히 내려가라. 지금 로션 때문에 게임도 못하겠는데.
어디 있음?
제 아래 2명.
어, 자기장 나와야 돼요. 올라간다.
오씨, 올라왔네, 깜짝이야. 여기 다운? 익명 다운.
다운, 다운.
오케이. 이 섬에 있는 거죠? 지금 쏘는 애들.
네. 한 명 쉴드 게임.
오케이. 쉴드 깼고.
다운.
머리.
죽였고, 끝.
나이스.
찌찌. 아, GG가 아니구나. <laughs> 자기장 떡상하기를 빌자. 야! 야! 오우!
오, 뭐야.
오랜만에 포 나왔다고 떠나지 말라고 이렇게 해주네. 와, 봤어요? 포나의 자식 마셜.
네.
<laughs>
아, 뭘? 나 헤엄치고 있어요?
확인.
남서 쪽.
8. 8, 8. <laughs> 아, 근데 이거 전부 다 저희 빌드가 아니어가지고 위험하다, 또. 아, 그래, 자제는 맞네, 이 친구들.
붙은 것 같은데? 아, 붙었다.
맞아요.
어?
뭐야, 딴 사람을 다운시켰네?
<laughs>
나 깜짝 놀랐네. 나 적 잡은 줄 알고.
천천히 하자, 천천히. 애들 올라가는데?
네, 아, 이거 살리고 싶은데?
아, 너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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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아, 나 이거 <laughs> 너무 큰 실수를 했다.
깜놀.
아니, 난 당연히 다운되길래, 어? 아싸 했는데. 뭐, 아싸 할 상황이 아니었네? <laughs> 이거 왜 안 돼? 하나 100?
나이스.
뭐야, 나 소리가 안 들려. 씨, 깜짝이야. 하나 컷? 아, 이지 게임.
위에 다운, 위에 다운.
나이스. 하나 남았다. 진짜 라스트. 로켓으로 죽일래요? 여기 로켓 하나 더 있거든요?
여긴가? 어디죠?
일단은 저기 하나 있었을 거예요.
아, 로켓 있음, 거기?
네, 여기 와서 로켓으로 죽입시다. 아, 저기 아니다. 아, 지금 저희 아래 있다.
어디?
이 아래에 빌드가 방금 지어졌거든요, 이거? 어? 여기 없네? 그 뒤에, 아, 여기 있다. <laughs> 발가락. <laughs> 자, 우린 이거만 쏠 거니까, 이거 이기면 1등 너야.
<laughs>
억울하면 알지? 아, 씨야! 오!
한 대?
나이스. 오!
나이스.
<laughs> 이거제. 떼데. <laughs>